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상추를 특정 음식과 함께 먹고 나서 혈관이 막혀 심장이 멈춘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 말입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께서 매일 드시는 상추가 어떤 음식과 만나면 독이 되는지 꼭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서 혹시 삼겹살 드실 때 상추쌈을 안 싸먹는 분 계십니까? 아마 없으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우리가 늘 먹어왔던 그 조합이 사실은 심장을 위협하고 혈관을 막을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상추의 놀라운 효능 3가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음식 3가지, 그리고 보약이 되는 최고의 음식 조합 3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전체 내용을 정리해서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가족분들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상추를 꼭 드셔야 하는 이유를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 바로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 허리가 굽어지는 것 같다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십니까? 아니면 작은 충격에도 뼈에 금이 가거나 부러지신 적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골다공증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골다공증은 뼈에 구멍이 송송 뚫리는 병입니다. 특히 60대 이상 여성분들께 많이 나타나는데요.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뼈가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국립농업과학원 자료를 보면 상추 100g에는 칼슘이 111mg이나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우유보다도 많은 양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상추에 뼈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 K가 170마이크로그램이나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동의보감에도 상추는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추를 어떻게 먹어야 뼈 건강에 더 좋을까요? 잠시 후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효능은 눈을 밝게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 신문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십니까? 아니면 눈앞에 검은 점이나 실오라기 같은 것이 떠다니는 것처럼 보이십니까? 이런 증상이 있으시다면 황반변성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황반변성은 눈의 중심부에 있는 황반이 손상되는 병입니다. 시력의 90%를 담당하는 부분이 망가지는 것이기 때문에 심하면 실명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부터 급격히 증가하는 무서운 눈 질환입니다. 상추에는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루테인은 눈의 황반을 구성하는 핵심 성분입니다. 나이가 들면 황반의 색소가 점점 옅어지는데 상추를 꾸준히 드시면 이 색소를 다시 진하게 채울 수 있습니다.
정부 정책 브리핑 자료에 따르면 상추 한 주먹만 드셔도 하루에 필요한 루테인 20mg을 충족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적상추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눈에 쌓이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여러분께서는 평소에 눈 건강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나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상추에 계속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효능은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혹시 갑자기 어지러우시거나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십니까? 아니면 말을 할 때 발음이 어눌해지신 적 있으십니까? 이런 증상이 있으시다면 뇌졸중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뇌졸중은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생기는 병입니다. 주된 원인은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서 혈관이 좁아지는 것입니다. 상추는 이런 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농업정보 자료를 보면 상추에는 철분이 100g당 2.22mg이나 들어있습니다. 이 철분이 혈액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끈적하고 덩어리진 혈액이 맑고 묽게 변하는 것입니다. 코메디닷컴 건강정보에 따르면 상추는 혈액 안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고 양도 늘려서 빈혈도 막아줍니다. 지금까지 상추의 효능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첫째, 뼈를 튼튼하게 해준다. 둘째, 여러분의 눈을 밝게 해줍니다. 셋째, 우리의 혈관을 깨끗하게 해준다입니다. 상추의 효능 잘 기억해주세요. 이렇게 몸에 좋은 상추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됩니다. 지금부터 절대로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최악의 조합은 나트륨이 많은 쌈장입니다. 여러분께서 고기 드실 때 쌈장 안 찍어 드시는 분 계십니까? 아마 거의 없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쌈장이 바로 문제입니다. 쌈장은 고추장과 된장에 설탕과 소금을 대량으로 넣어서 만듭니다. 건강정보 전문 사이트 자료를 보면 쌈장 한 숟가락에는 나트륨이 400mg 이상 들어있습니다. 고기와 쌈장, 그리고 다른 반찬에서 나오는 나트륨을 모두 더하면 하루 권장량을 훨씬 초과하게 됩니다. 나트륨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압이 올라갑니다. 장기의 점막이 손상되어 염증과 바이러스에 취약해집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기쌈을 드실 때는 쌈장을 아주 조금만 찍어 드시거나 명이나물이나 무쌈으로 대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된장을 조금만 올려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최악의 조합은 설탕이 많이 들어간 상추 겉절이입니다. 상추 겉절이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삭한 식감과 새콤달콤한 맛이 일품입니다. 그런데 요즘 겉절이 만드는 방법을 보면 설탕을 정말 많이 넣습니다. 웰니스라이프 건강정보에 따르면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킵니다.
염증을 유발하고 심한 경우 뇌 질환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상추에 들어있는 좋은 영양소가 파괴된다는 점입니다. 상추의 칼슘과 엽산 같은 성분이 설탕 때문에 제대로 흡수되지 못합니다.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도 영양은 하나도 못 얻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추 겉절이를 만들 때는 설탕 대신 조청이나 올리고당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맛있는 식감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상추의 영양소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최악의 조합은 생마늘을 과다하게 먹는 것입니다. 삼겹살에 상추 쌈 싸서 생마늘 듬뿍 얹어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셔서 그러실 겁니다. 물론 마늘이 몸에 좋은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지나치면 독이 됩니다. 건강정보 사이트 자료를 보면 지방이 많은 고기와 위를 자극하는 생마늘, 그리고 섬유질이 풍부한 상추가 한꺼번에 들어가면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됩니다. 복부 팽만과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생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한 성분이 있습니다. 살균과 항염 작용에는 탁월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간과 위장에 부담이 됩니다. 특히 간 기능이 약하신 분들이나 공복 상태에서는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늘은 구워서 부드럽게 만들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추도 살짝 데쳐서 드시면 소화 흡수가 더 원활해집니다. 고기와 상추를 함께 드신 뒤에는 커피보다는 유자차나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상추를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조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최고의 조합은 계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눈이 침침해지고 뻑뻑해지는 건 느끼시죠? 상추와 계란을 함께 드시면 눈이 환하고 촉촉해집니다. 권농종묘 식품정보 자료를 보면 상추의 루테인과 계란의 비타민 D가 만나면 눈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루테인은 눈의 황반을 구성하는 핵심 성분이고 비타민 D는 이 루테인이 몸에 잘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이것은 눈의 각막과 망막 세포를 재생시켜줍니다. 눈이 더 초롱초롱해지고 흰자위가 하얗게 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골다공증 예방에도 탁월하다는 점입니다. 상추에는 칼슘이 풍부하고 계란에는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가 들어있습니다. 둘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상추에 계란말이를 싸서 드시면 됩니다. 아침 식사로 드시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최고의 조합은 두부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주름이 늘어나는 건 느끼시죠? 상추와 두부를 함께 드시면 피부가 촉촉하고 탱탱해집니다. 삼성 뉴스룸 자료를 보면 상추는 95%가 수분입니다. 천연 피부 보습제라고 불립니다. 두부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은 천연 여성 호르몬 역할을 해서 피부 보습을 유지시켜줍니다. 특히 갱년기 여성분들께 아주 좋습니다.
갱년기가 오면 여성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어 체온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몸이 갑자기 더워지거나 열이 식지 않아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 두부를 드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점입니다. 상추에는 우유보다 1.5배 더 많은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두부의 양질의 단백질은 관절을 튼튼하게 지지해주는 근육을 만들어줍니다. 50대 후반부터는 뼈를 파괴하는 세포의 활동이 더 활발해져서 뼈 손실이 쉽게 발생합니다. 하지만 두부의 이소플라본이 이 균형을 맞춰주고 새로운 뼈 조직 형성까지 도와줍니다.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일주일에 2번 정도 상추 겉절이와 생두부를 함께 드시면 됩니다. 저녁 식사로 드시면 피부 재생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최고의 조합은 마늘을 적당량 익혀서 먹는 것입니다. 아까 생마늘을 과다하게 먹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적당량을 익혀서 드시면 보약이 됩니다. 코메디닷컴 건강정보에 따르면 상추와 마늘을 함께 드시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마늘의 항균 및 항염증 효과와 상추의 혈액순환 촉진 성분이 만나면 시너지가 일어납니다. 특히 중년 건강에 안성맞춤입니다. 구운 고기를 드실 때 탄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발암물질을 줄여줍니다. 요리 연기로부터 폐를 보호하는 작용도 있습니다. 마늘에는 비타민 A, 비타민 B1, 비타민 B2, 비타민 C 등이 풍부합니다. 칼슘, 인, 철, 칼륨 등 각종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어 피로한 몸의 기력 회복을 돕습니다. 상추의 락투카리움 성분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마늘의 비타민 B1과 B2는 신경계를 안정시키며 스트레스 해소에 좋습니다. 잠을 잘 못 이루시는 분들은 저녁 식사 때 마늘을 곁들인 상추쌈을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마늘은 구워서 부드럽게 만들어 드시고 한 번에 두세 쪽 정도만 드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상추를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할 분들도 계십니다. 혹시 심장 수술을 받으셨거나 혈액 응고 방지 약을 드시는 분 계십니까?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같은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상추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스마일헬스 건강정보에 따르면 상추에는 비타민 K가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을 응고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혈액을 묽게 하는 약과 정반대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약을 드시는 분들은 상추를 많이 드시면 약 효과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적절한 양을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 상추에 대한 효능과 상추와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과 상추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상추의 세 가지 놀라운 효능을 기억하십니까? 첫째, 칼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골다공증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둘째, 루테인 성분이 풍부해서 눈을 밝게 만들어줍니다. 황반변성과 안구 건조증 예방에 탁월합니다.
셋째, 철분이 풍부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뇌졸중을 예방합니다. 그리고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조합 세 가지도 기억하십니까? 첫째, 나트륨이 많은 쌈장은 혈압을 올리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명이나물이나 된장 조금으로 대체하십시오. 둘째, 설탕이 많은 겉절이는 영양소 흡수를 방해합니다. 조청이나 올리고당으로 대체하십시오. 셋째, 생마늘 과다 섭취는 위장에 부담을 줍니다. 구운 마늘을 적당량만 드십시오. 보약이 되는 최고의 조합 세 가지도 기억하십니까? 첫째, 계란과 함께 드시면 눈 건강과 뼈 건강에 탁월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계란말이와 함께 드십시오. 둘째, 두부와 함께 드시면 피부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일주일에 2번 생두부와 함께 드십시오. 셋째, 구운 마늘을 적당량 드시면 혈액순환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한 번에 두세 쪽만 드십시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도 기억하십시오. 혈액 응고 방지약을 드시는 분들은 상추 섭취를 조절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가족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항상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